안녕하세요. 3학년 정치화법 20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사법부의 독립에 대해서 공부했고, 그 다음에 법원의 조직에 대해서 공부했고, 그 다음에 심급제도가 무엇인지, 공정한 재판의 실현을 위해서는 심급제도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런 내용에 대해서 한 번 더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급제도 보면은 여기 1심, 2심, 3심, 자, 이렇게 나누는 제도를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목적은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있는 거고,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좀 중한 그러한 민형사 사건 같은 경우, 그 다음에 경미한 민형사 사건 이렇게 나누어서 1심에서 중대한 그런 민형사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지방법원 및 지원 합의부에서 재판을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합의부는 세 사람이 재판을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세 사람의 법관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 그에 비해서 경미한 사건 같은 경우에는 1심에서 단독 판사, 한 사람이죠. 판사가 한 사람인 그런 재판을 의미합니다. 이 지방법원 및 지원 단독 판사가 1심을 맡아서 재판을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자, 2심으로 가는 거를 판결과 관련되면은 항소, 결정이나 명령과 관련되면은 항고라고 했죠. 항소, 항고. 그래서 2심은 중대한 사건은 3명의 재판관으로 구성되어 있는 고등법원에서, 그 다음에 경미한 사건 같은 경우에는 고등법원이 아니라 지방법원 본원 합의부, 지방법원이지만은 본원에서 합의부라고 했으니까 판사가 3명이 되겠죠. 3명이 재판을 하게 되고, 자, 2심 판결에 불복하면은 어떻게 된다? 뭘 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렇죠. 상고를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상고. 그리고 명령이나 결정에 불복하면은 재항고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고와 재항고로 대법원에서 최종심, 대법원이 최종심이고 여기에서 결정 판결이 이루어지고 최종적인 판결과 결정이 이루어진다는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마지막 헌법을 지키는 최고 기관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헌법수호기관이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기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9명의 재판관으로 구성되어 있고 국회에서 3명, 대법원장이 3명, 그 다음에 대통령이 3명을 지명하죠. 그리고 누가 임명합니까? 전부 다 대통령이 임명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는 소장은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의 동의를 얻어 재판관 중에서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다. 임명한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고, 헌법재판소의 효력을 보면 헌법재판소는 일반 재판은 다른 어떤 법원의 재판은 그 재판의 원고와 피고에만 영향을 미치지만은, 그렇지만 헌법재판은 결과 당사자뿐만 아니라 일반 법원과 다른 국가기관, 국민 전체를 구속한다는 거. 그거를 우리가 어려운 말로 일반적 효과라고 얘기합니다. 일반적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이 헌법재판이 다른 재판과 다른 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헌법재판소의 어떤 상징입니다. 그래서 여기 초석과 기둥은 헌법을 수호한다는 걸 의미하고, 여기 열린 문은 기본권을 보장한다는 그러한 어떤 측면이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자, 권한을 보면 요 내용이 중요하죠. 자, 요 내용 꼭 잘 정리해 주기 바랍니다. 권한을 보면은 법률이 헌법 위배되는지 여부를 심판할 수 있다라고 그랬죠. 법률이 헌법 위배되는지 여부를 심판하는데 누가 청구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쵸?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이런 법원에서 신청할 수 있다는 얘기했습니다. 그다음 헌법소원 심판은 공권력에 의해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된 경우 최종적으로 이를 구제하는 심판인데, 자, 이거는 국민 개개인이 신청할 수 있는 심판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헌법소원 심판이 또 둘로 나누게 되죠. 권리구제형 헌법소원, 그 다음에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이렇게 나누는데 그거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국회에 의해 탄핵 소추된 공무원을 파면할지 여부를 심판한다고 했는데 탄핵 심판이죠. 자, 이건 누가 할까요? 자, 우리가 2016년에 대통령을 비롯한 고위공무원들 탄핵 심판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사례를 보았죠. 그렇죠. 바로 국회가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권한쟁의 심판. 권한쟁의 심판은 국가기관 상호간, 예를 들어서 보건복지부하고 교육부가 싸운다든지, 아니면은 국가기관과 지방자치단체 간, 뭐 국방부와 서울시가 싸운다든지, 아니면 지방자치단체 간 서울시와 경기도가 싸운다든지, 자, 이런 권한에 대한 다툼을 심판한다. 이거는 해당 기관이 청구할 수 있고, 정당해산 심판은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되었는지 여부를 해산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심판이 되겠죠. 이거는 누가 할까요? 그렇죠. 정부가 하고, 정부 중에서도 원고가 누가 되냐면은 바로 법무부 장관이 됩니다.
자, 위헌 법률 심판. 여기 위헌 법률 심판이죠. 위헌 법률 심판은 법률의 위헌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되었을 때 법원의 제청으로 해당 법률의 위헌 여부를 판단하는 심판인데, 자, 소송 당사자, 그 재판의 소송 당사자가 법원에 해달라고 신청을 할 수 있죠. 또는 신청이 이런 소송 당사자의 신청이 없더라도 법원의 직권으로 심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소송 당사자가 신청을 법원에 해달라고 요구를 했는데도 법원이 들어주지 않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바로 이 헌법 소원을 낼 수 있는 거죠. 자, 위헌 법률 결정이 내려지면 해당 법률은 그 결정이 있은 날부터 효력이 상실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 나오죠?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공권력의 행사 또는 불행사로 헌법상 보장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당한 국민이 직접 헌법재판소에 그 구제를 요청할 수 있죠. 자, 이거는 권리구제형 헌법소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에 비해서 아까 얘기한 법원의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신청했는데 법원이 이를 받아들여 주지 않으면은 당사자가 직접 헌법재판소에 해당 법률의 위헌 확인을 구하는 심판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위헌심사형 헌법소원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헌법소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 자, 사법부 독립의 필요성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이승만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함께 1958년 대법원장은 법관 임명권자인 이승만 대통령에게 연임을 제청하는 법관 전원의 연임 발령을 요청했지만은 이승만 대통령은 평소 자신의 정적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리는 등 자신과 갈등을 빚었던 법관 20여 명의 연임을 거부했다. 그리고 4분의 1 이상을 탈락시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1971년 법원이 시국 사건에 잇따른 무죄 판결을 내리자, 자, 이렇게 제2명 심사에서 탈락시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료 1과 자료 2를 통해 알 수 있는 사법부 독립의 필요성을 이야기해보자 했는데, 사법부가 권력자의 자의에 의해 구성되거나 운영되는 등 사법권의 독립이 침해되면은 결국 공정한 재판을 할 수 없게 되겠죠. 공정한 재판을 할 수 없게 되면은 결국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제대로 보장할 수 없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정한 재판의 원칙을 보면은, 자, 여기 헌법 제12조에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은 피고인의 자백이 자의로 진술된 것이 아니라고 인정될 때 또는 정식 재판에서 피고인의 자백이 그에게 불리한 유일한 증거일 때는 이를 유죄의 증거로 삼거나 이를 이유로 처벌할 수 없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재판의 심리와 판결은 공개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재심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여기 보면은 현우가 강압 속에 결국 혐의를 인정했다는 내용이 나오고 법원 자백 이외에 적절한 증거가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재심 개시의 근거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개념 체크 문제는 다음 디딤 영상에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